중국 배그는 무슨 한배인데 한배 업데이트 지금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업데이트 된 거 하나하나 면밀하게 싹 다 끄집어서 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비 모드가 업데이트 되는 거 여러분들 전부 다 아실 겁니다. 좀비 모드가 이번에 업데이트돼서 황혼의 탈출 모드가 생기고, 그리고 좀비 새벽의 저주 모드, 이렇게 종류가 두 가지로 나뉘어졌어요. 새벽의 저주 2 모드 같은 경우는 예전에 우리가 진행했었던 그 모드고, 근데 새벽의 저주 2라고 하니까 2니까 또 다른 뭔가가 업데이트 된 것 같아.
닭빈 후원 2,000원.
일단은 UI가 싹 다 바뀌었는데 몇 가지가 바뀌었어요. UI가 몇 개 바뀌었는데 비누는 현재 크라운 4입니다. 일단은 이 전체적인 사이즈가 바뀌었어요. 보면은 이렇게 게임 시작 버튼도 그렇고 약간 좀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왜냐면은 아이패드 프로에 맞게 이제 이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뭐 다른 거 업데이트 된 거는 바로 샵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샵이 조금 더 깐질하게 바뀌었어요. 최고 레벨일 때의 블러드 스컬이나 뭐 이런 거를 바로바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밍 상자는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바로바로 볼 수가 있게 바뀌었고요. 그냥 한번 랜덤으로 한번 이거 한번 까볼까요? 아, 이게 바뀐 거는 없네. 상자 까는 거는 달라진 게 없다. 일단은 찜하기라는 아이템이 생겼는데 이렇게 누른 다음에 찜 버튼을 누르면 찜하기가 되나봐. 그리고 잠깐만, 일단은 연습장 한번 가가지고 이거 UI가 아마 바뀌었을 거야. 인터페이스나 막 그런 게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분명히 아마 바뀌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요거 바뀌었지. 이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앞에 적이 있어 막 이런 거 있잖아. 미니맵 밑에 보시면은 보이죠? 이거 빠르게 빠르게 할 수 있게.
앞에 적이 있어.
예전에는 누르고 나서 저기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눌러야 됐었는데 이제는 급하잖아.
Get in the car.
그러면은 얼른 짠!
앞에 적이 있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로비로 나가서 보자. 아, 시끄러워 죽겠네 총소리 때문에. 오, 점점 컴배랑 비슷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이왕 바뀌면 좋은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계속 변화하고 그러는 거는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준다는 소리잖아요. 스코프를 이번에 색상을 바꿀 수 있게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노란색, 초록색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초록색이 마음에 드네요. 빨간색보다는 초록색이 좀 더 잘 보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그리고 또 뭐냐 또 바뀐 것도 뭐 있어 이제. 잠깐만, 뭐 다른 거 바뀐 거 없지 또. PUBG 월정액권 매일 주는 거야 이거? 아, 매일 주는 거면 뭐, 예. 아, 매일 주는 거래. 야, 이거 나 왜 여태까지 몰랐지? 나 얼떨결에 현질해버렸다. 얼떨결에 후구 무엇? 자, 일단은 아케이드 모드, 서바이벌 모드, 자동 매칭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HS 인간 N님 후원.
좀비 탈출 아시아 서버입니다. 아시아 서버에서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야, 그냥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시작이야? 우와, 우와! 비행기에서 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아, 비행기에서 안 내리네. 그냥 바로 시작이네. 시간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저 30분의 뜻이 뭔지 모르겠다. 일단은 파밍하자. 나 파밍이 살 길이다. 곧 밤이 됩니다. 야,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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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좀비 나왔다, 좀비 나왔다. 뭐야, 유독가스를 너무 많이 흡입했습니다.
TV 한숑님 후원.
실내 들어가세요? 뭐야, 유독가스는 또 뭐냐? 올라가야 돼. 2층. 오, 야야, 저기. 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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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나왔어. 우리 편 왜 다 죽어? 우리 편 다 죽었어. 우리 편. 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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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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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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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오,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뭐야, 너 이상하게 생겼어. 얘 이상하게 생겼어. 오, 야, 얘 되게 빨라, 개 빨라, 얘네. 이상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체력 채워야 되는데? 일단은 체력 채우자. 일단 시간이 지난 것 같다. 저건 또 뭐야? 저 노란색 미니맵에 노란색 이건 또 뭐야? 알 수 없는 뭔가가 떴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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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뭐야 쟤네? 뭐지?
아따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죽었고. 오, M4다 M4다. 드디어 아이템이다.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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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드디어 아이템 먹었고. 대용량 탄창이 이상하게 생겼는데? 60발 장착돼. 우와 뭐야. 아따 진짜 안 죽네. 얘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아, 더럽게 안 죽네. 총알 없다. 큰일났다. 베릴로 바꾸고 일부러 얘네들을 잡아야지 아이템이 나오게끔 바꿨나봐. 그래, 기존 모드가 너무 쉬워가지고 이번에 좀 어렵게 바꿨네 일부러. 자, 일단은 아이템 파밍할 수 있는 거 싹 다 파밍해놓고, 그러면 이 노란색 지역을 다 돌아다니면서 쟤네들을 잡아야 되는 거구나. 또 1분 뒤에 지금 해 지는 거 아니냐 이거 지금? 오케이, 쟤네 잡아야 되거든. 쟤네를 잡아야지 아이템이 파밍이 되는데 지금 밤이야. 23초 뒤에 밤이 돼. 그렇기 때문에 유독가스가 점점 짙어집니다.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이제 집 들어가야 돼. 나왔어 나왔어, 애들 나왔어. 이제 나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야, 우리 편들은 다 관전하러 온 거냐 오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뒤진다. 이제 진짜 죽었다. 이거는 못 살려. 이건 뒤졌다. 이거는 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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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땡 됐어. 아우. 야야야야, 망했다. 총알 다 썼다. 총알 다 썼다. 총알 다 썼다. 총알 다 썼다. 낮이네. 낮이야. 낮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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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 야, 살았어. 살았어. 웨이브 다 넘겼어. 나 웨이브 다 넘김. 나 낮이야 지금. 낮이야. 나 살았어.
조미님 후원 나이다.
나 누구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살았습니다. 이거 뭐 경찰서네. 이거 들어가자. 이거 이 안에 들어가면 Gatling gun이랑 G1 무조건 있어. 그지? 아, 잠깐만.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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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 잡으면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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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뭐야, 이게 안 올라가지냐? 뭐야, 패치됐어?
오랜만.
예예주님 11만 9천원. 이겼다. 끝났다. 드디어 내가 클리어한 거야? 나 혼자 깬 거야? 예주님 11만 9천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유, 저 목소리 왜 이래 나 이거. 잔잔 자라자잔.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혼자 193kill 하면서 혼자 29분 59초를 살아남은 비누. 황혼의 탈출 맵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번에 좀비 새벽의 저주 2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새벽의 저주 2라고 하니까 새벽의 저주 2 왜 2인지를 좀 알아봅시다. 우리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의 저주 2는 여러분 좀 관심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지켜봐 주세요. 알았죠?
안녕하시오.
타이란트가 곧 나타납니다. 뜨는 거 보니까 보스몹은 바뀐 게 없는 것 같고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러면은 보스몹도 똑같겠지 뭐. 뭐 달라지겠어.
역시 보스몹 뭐 달라진 거 없이 그냥 잡았습니다. 뭐 별거 없네요 역시. 어쨌든 간에 이게 뭐 타이란트도 바뀐 게 없네요. 바주카포 나왔는데 왜 안 쓰세요? 바주카포를 파밍을 해야 내가 바주카포를 쏴보지. 바주카포가 안 나왔잖아 바닥에. 아무튼 바뀐 건 없습니다. 보스몹도 그대로고. 어씨 이거 뭐야 너. 아, 개가 나오는구나. 아, 멍멍이 나와.
이투아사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얘도 나오고 레온. 아, 여기서 한바탕 해야겠구만.
A few moments later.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역시 그대로인데 진짜? 뭐 달라진 게 뭐야 대체? 뭐가 달라졌다는 거야? 멍멍이 좀비 나오는 거랑 그리고 그거 말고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화염방사기 더 세졌다는 거 뭐 그거랑 차가 더럽게 안 나온다는 거? 그거네. 차가 더럽게 안 나오는 거 그게 패치인가 보네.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일단 쉘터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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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건물 찾았네요. 건물 찾았는데 달라진 거 없죠? 예, 달라진 거 없고 내가 봤을 때 새벽의 저주 2로 이름을 2로 2로 붙인 이유는 새로 나온 좀비들 있잖아. 개 좀비랑 그리고 레온 좀비. 그래서 2라고 한 것 같습니다. 좀비 2마리 추가. 야, 잠깐 사람 있는데 저기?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이 건물 안에 사람 있음.
투아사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친구 있다, 친구 있다, 친구 있다, 친구 있다. 또 어딘가 친구 있다는 거야 이거. 안녕. 야 잠깐만. 얘 잠깐, 야, 로켓 런처 있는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있다. RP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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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PG. RPG다, RPG다. 드디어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먹었어요. 로켓탄 10발. 로켓 런처 드디어 먹어봤다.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이따 한번 써보자. 이따 한번 써보자. 로켓 런처 드디어 나왔어요. Rocket launcher. Heavy machine gun. 이거 모르냐 너네? 어디 좀비 나한테 로켓 런처 한번. 그래 네가 죽어. 뭐야 이거? 나도 뒤질 뻔했다. 야 나도 뒤질 뻔했어.
이투아사님 후원 만.
로켓 런처가 위력이 개세. 너무 세. 나까지 뒤질 뻔. 아, 야, 이거 타이런트한테 한번 써볼까? 야, 보스몹한테 한번 써보자 이거. 타이런트한테 한번 써보자. 아, 근데 타이런트가 또 너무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비누님 먹이업이네. 먹이업. 무슨 먹이업 같은. <laughs> 소기업이죠. 소기업. 1인 기업, 1인 기업. 스타트업, 스타트업. 우와, 야, 누가 로켓 런처로 사람 죽였어. 너무 잔인한 거 아님? 우리 편이 로켓 런처로 사람 잡음. 그 좀비, 보스 좀비 타이런트 잡으러 가겠습니다. 타이런트를 RPG로 잡으면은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몇 방에 잡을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RPG를 먹은 김에 이왕 하는 거. 예. 야, 팀원들이 아직도 안 죽고, 죽었다. 방금 봤지? 떨어지는 거, 보급 떨어지는 거 봤지? 방금? 방금 어디서 쏜데 이렇게 못 맞춰? 잠깐만. 저기도 적이다. 뭐야 여기? 이렇게 적투성이야 이거. 뭔가 너 로켓 런처로 너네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얘 뒤지겠다. 아, 보스 잡으려고 그랬는데.
좀비 100마리 잡아라.
좀비 100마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어우, 예, 시겁했네 이것들. 어우, 깜짝 놀랐네. 어우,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좀 테스트 좀 해보려고 그랬더니 이거 도움을 주질 않네요, 이 사람들 진짜. 전 죽은 것 같습니다. 어서 날 죽여라. 어서 날 죽여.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진짜. <laughs> 칼로 총알이 아깝다 이거지. 아무튼간에 중요한 건 말이죠. 어쨌든간에 로켓 런처 나왔고 로켓 런처랑 이거 하면은 서바이벌 레벨 올라가고 뭐 그런 게 추가됐다.
부쿠아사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새벽의 저주랑 똑같은데 이제 새로운 신규 좀비 추가되고 그리고 로켓 런처 나왔다. 예, 뭐 그런 겁니다. 정말 알차네요. 네.